자, 측면으로 낮게 갑니다. 여기서 흘려준 볼. 먼저 걷어내는 폴란드. 발끝에 닿지 않았어요.
한국 대표팀이 전반전, 중반전으로 접어들면서 차츰 경기를 풀어가는데 상대의 약점은 수비수 뒤쪽의 공간이에요.
네. 자, 모서리입니다. 문전 쪽으로 찬스 슛!
그렇죠.
골! 선취골을 따냈습니다. 한국이 이기기 시작했습니다.
황선홍 선수가 기가 막히게 맞춰놓았어요. 왼쪽 측면에서 센터링을 받아서 황선홍 선수가 왼발로 방향을 꺾어놓는 골을 터뜨리고 있습니다.
한국이 선취골을 따냈습니다. 한국이 이길 수 있습니다. 이기기 시작했습니다.
전반전 정확하게 25분 중반대로 되는데요. 26분대가 되고 있습니다.
아, 이런 순간이 또 오네요.
네, 한국팀으로서는 어쨌든 분위기를 반전시킬 수 있는 결정적인 기회를 만들었거든요. 황선홍 선수의 감각적인 슈팅이 골문을 크게 갈랐습니다.
자, 이제 차분히 잘 풀어갑니다. 지키고 더 넣으면 우리가 이길 수 있습니다.
상대는 저렇게 되면 심적으로 상당히 이제 부담을 가질 수 있고 운동.
네. 스위스 대회부터 프랑스 월드컵까지 지금까지 14차례 3무 10패를 기록했던 한국 월드컵 대표팀 이제 1승이 눈앞에 왔습니다. 좋습니다. 오른발 슛! 골! 골!
아!
추가골입니다.
유상철!
2대0 유상철!
유상철 두 번째 골입니다.
2대0입니다. 유상철
월드컵 첫 1승에 대한 가능성이 높아졌어요.
벼락 같은 슛으로 추가골 넣는 한국 2대0입니다. 유상철.
유상철 오른발에 말이죠.
네.
기가 막히게 걸렸어요. 오늘 건국대학교 동문들이 북치고 장구치고 꽹과리를 치네요.
8분 후반전 8분. <laughs> 얼쑤 기가 막힙니다. 한국 두 번째 골.
발등 깊숙이 걸리면서 말이죠.
전반전 1대0. 네.
골키퍼 두덱 선수 꼼짝 못하고 당했거든요.
세계 축구가 깜짝 놀라는 이변이 시작되고 있습니다. 보시죠. 여기서 젖히고 들어가죠.
자, 한번 제치죠. 수비수는 뒷걸음질 쳤고 오른발 이 스텝 슈팅.
오른쪽으로 몰아놓고 슛! 네.
방향이 가운데 쪽으로 갔습니다만 두덱 선수는 방향에 몸의 중심을 잃고 워낙 강하다 보니까 골문을 내주고 말았습니다.
천하의 두 덱도 못 막나는군요.
유상철 오늘 대단합니다. 가시와 레이솔에서 뛰고 있죠.
벨기에하고 1대1로 동점골 넣었던 그런 기록이 있지 않습니까?
네, A매치 17번째 골을 터뜨리고 있는 유상철입니다.
월드컵사의 두 번째 골. 그렇습니다. 96번째 이 매치에 16번째 골을 터뜨리는 유상철. 이천수가 돌아서 들어가고요. 이을용 주춤주춤 드리블이 깁니다.
네, 반칙이에요.
오늘 이을용 판단이 조금은 그런데요. 자, 다행입니다. 한국 프리킥 김남일.
자, 생각은 빨리, 정리를 빨리 해야겠어요. 시간이 그렇게 많지 않습니다. 자, 후반전 32분. 왼발로 찍어 올렸고요. 헤딩!
안정환 골!
안정환이 해냈습니다.
안정환 골이에요.
안정환이 해냈습니다. 안정환 해결사 노릇을 했습니다.
안정환 골이에요.
골!
동점골입니다.
안정환 32분.
안정환 기가 막히는 골 세레머니를 합니다.
안정환의 파이팅! 네.
안정환 헤딩슛, 히딩크의 교체 작전이 성공을 거두는 순간입니다.
그러면 그렇죠. 우리가
프리킥에서 끌어먹는 안정환의 헤딩골입니다.
미국 별팀 아닌데 우리가 밀려오지 않았습니까?
이제 남은 시간은 한국에게 유리한 그런 시간이 되거든요.
시간은 우리 편입니다. 안정환 파이팅! 좋습니다.
안정환
동점골. 안정환이 다시 솟구쳐 오릅니다.
오늘 아주 한국팀을 구해내네요.
자, 히딩크가 말이죠. 안정환을 밀어넣었어요.
지금 보세요. 들어가면서 머리로 잘라먹는 안정환의 헤딩슛 뒷머리 부분, 지난번 네 바티스타가 했던 신이 내린 선물과 같은 그런 고감각의 안정환 선수의 감각적인 헤딩슛이었습니다.
네, 보세요. 안정환 헤딩. 자, 다시 풀어가야 됩니다. 자, 이을용.
이제는 경기의 흐름은 한국이 일방적인 흐름을 갈 수 있어요.
아, 이제 힘이 솟네요. 자, 왼쪽으로 열어줍니다. 측면으로 살렸어요. 네, 코너아웃. 한국의 코너킥입니다. 이영표 참 생각이 빠르고 좋아요. 안정환 수려한 모습, 윤기나는 머리. 오늘 또 더 많은 여성 팬들이 생기겠군요.
네, 지금 화면에 안 잡힙니다만 히딩크 감독이 본부석 쪽으로 지금 손짓을 하면서 나왔다가 지금 들어가거든요.
설기현. 네.
아마 지금 폴란드와 미국 경기에 대한 것을 확인하라는 것이 아닌가 보여지는데, 네,
네네. 자, 한국의 코너킥 낮게 옵니다. 머리를 대는 코우투. 다시 볼 멈춰놓고 조금 올려주죠. 뒤쪽에 박지성 가슴으로 치고 왼발 슛!
걸렸어요. 골!
들어갑니다. 박지성!
박지성 골이에요.
포르투갈을 1대0으로 앞서갑니다.
박지성 골입니다.
박지성!
자, 히딩크 감독 환호하죠.
아, 멋진 박지성!
좋아요. 둘이 가슴이 터질 도록 껴안고 있어요.
박지성! 이번 월드컵은 박지성을 위한 대회예요.
히딩크 기가 막히게 가슴으로 볼 트래핑을 해서 수비수를 말이죠.
네, 환호하는 우리 붉은 악마들.
볼을 올려놓고 왼발 강하게 슈팅한 것이 골키퍼를 뚫고 들어가는 골이 터졌습니다.
자, 후반전 26분 한국 축구의 역사를 다시 바꿔써야겠어요.
박지성 다시 보시죠.
포르투갈을 1대0으로 앞서갑니다.
센터링이 길게 넘어왔거든요. 가슴으로 볼 트래핑 했고 발등으로 던져놓고 가랑이 사이로 통과되는 터널을 통과하는 강력한 왼발 슈팅.
네, 젖히고 슛! 단볼. 네,
21살의 박지성 선수 수원공고를 나왔고 명지대학을 중퇴를 해서 지금 일본의 교토 파블 상가에 가 있지 않습니까?
네네.
박지성 선수의 멋진 왼발 슈팅.
대단합니다.
파울레타가 평소에 하던 그런 멋진 슛을 오히려 나간 다음에 박지성이 그 역할을 해내네요.
네.
멋있습니다. 박지성. 그렇지 않아도 앞서 발을 다쳐서 걱정을 했는데 말끔히 씻고 눈 깜짝할 사이에 새로운 역사를 가꾸는 박지성 측면으로 밀어줍니다. 좋습니다. 황선홍 치고 왼쪽으로 이천수, 그리고 잡아끄는데 황선홍 치고 들어갑니다. 이천수 뒤로 흘렸고요. 안정환.
돌아섰어야 되는데.
자, 그러나 아직 볼 뺏기지 않았습니다. 자, 박지성이 줬고 황선홍 뒤로 밀리고 또 잡았습니다.
자, 때려야죠, 박지성.
박지성.
때려야 돼요.
자, 황선홍. 여기서 쭉 골!
골!
동점골이 터졌습니다.
설기현 동점골입니다.
이런 기적이 있습니다.
골! 골이에요. 설기현.
기적이 벌어집니다.
기가 막힌 골이 터졌어요.
한국이 16강에서 떨어질 수 없죠.
동점골입니다. 설기현. 그동안 침묵을 지켰던 설기현 선수. 오늘 자신의 이름값을 합니다.
네!
설기현.
멋집니다.
동점골 왼발 2스텝에 말이죠. 제대로 걸렸어요.
이제 미소를 짓기 시작하는 히딩크 감독입니다.
아, 전광판 시계가 말이죠.
이탈리아 무섭지 않습니다. 네.
88분을 지키고 있는 상황에서 설기현 선수가 문전에서 흘러들어오는 볼을 말이죠. 문전 세담에서 왼발로 밀어넣는 설기현의 동점골입니다.
설기현이 한 골로 만회를 다 해버렸어요. 보세요.
박지성 선수가 밀어줬고 이것을 문전 쪽으로 줬을 때 수비수 손을 맞아서 저런 페널티킥을 왜 안 부는가 했습니다만 지금 황선홍이가 잘 돌려줬거든요.
네. 주춤주춤. 네, 꺾이니까. 그래요. 네네.
이것이 이탈리아의 파누치 선수의 손을 맞고 흐른 것을 설기현의 왼발 발에서 튕겨 올른 것을 빨리 슈팅하는 설기현의 수훈입니다.
설기현. 자, 다시 원점으로 돌아갔습니다. 가로챘어요. 차두리 터치아웃.
이렇게 되면 이탈리아는 상당히 힘이 빠지죠.
이제 연장전까지 의식해야 돼요.
연장전 가면 한국팀으로선 체력이 살아나기 때문에 한국이 유리한 상황으로 전개가 될 겁니다.
네네. 그렇습니다.
그렇죠.
자, 송정국이 설기현에게 밀었어요.
지금 때려놓는 거 좋은 거예요. 설기현.
그냥 내버려 두는군요. 그러나 자, 이천수 이영표에게 문전으로 올릴 필요가 있으면 올립니다.
자, 다시 또 올려놔야죠. 그렇죠.
안정환 헤딩 골!
골! 골! 골!
한국이 8강에 진출했습니다.
골이에요! 안정환! 안정환 골입니다!
한국이 이겼습니다.
역전승입니다!
한국이 이탈리아를 물리쳤습니다.
안정환 멋진 골입니다.
세계 축구를 다시 썼습니다.
안정환 감각적인 골입니다.
아, 네. 이럴 수가 있어요.
한국 축구, 세계 축구의 새로운 역사를 쓰는 역사의 현장에 우리 국민들은 다 같이 보고 있는 기쁨의 순간입니다.
그렇습니다. 한국 축구가 아닙니다. 이것은 한국 축구의 실력이 아닙니다. 한국 축구는 세계에 올라섰습니다.
이렇게 올려주면 찬스가 생긴다고 그랬죠.
아, 이런 환희가, 이런 기쁨이 대전에서 폭발할 줄을.
안정환 선수 지난번 미국과 경기 때처럼 헤딩슛으로서 오늘 경기에 마침표를 찍는 안정환의 수훈입니다.
네. 아, 그러게요. 일본이 탈락하고 아시아의 자존심 한국이 세계 속에 올라섰습니다.
8강 꿈에나 생각 못할 이 8강을 우리는 오늘 8강을 이루는 쾌거의 순간을 말이죠.
그러게 말입니다.
심리적인 부담 때문에 실축이 많이 나오죠. 가장 노련한 황선홍 선수가 첫 번째 키커로 나왔기 때문에 기대를 하는데요.
네. 자, 황선홍 믿습니다. 카시아스.
주심 휘슬 불어야 돼요. 황선홍 슛! 들어갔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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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밀고 들어갔어요.
들어갔어요.
카시아스가 맞긴 했습니다만 워낙 세기 때문에 통과를 했죠.
네.
자, 이제는 상대의 이에로, 월드컵에 세 차례나 출전했던 이에로 선수가 나오죠.
시작이 좋아요. 네.
90년 20살의 나이에 월드컵 대표에 선발이 돼서 월드컵에 8경기 출전해서 수비수인데도 불구하고 3골이나 터뜨렸던 이에로. 황선홍 선수의 슈팅이 워낙 강하다 보니까 카시아스 선수가 방향을 잃고 들어갔습니다만 겨드랑이를 파고드는 강한 슈팅으로 연결이 됐어요.
34살. 네. 자, 이해로 보죠. 우리 이운재 잘 막아주길 바랍니다. 슛!
아, 가운데로 차네요.
역시 잘 차는군요.
지난번 아일랜드와 경기 때도 골을 터뜨렸던 승부차기에서 성공을 거뒀던 이에로입니다.
네. 박지성 선수가 가나요? 박지성 선수가 찹니다. 이번 대회 행운이 따라주는 박지성 다가섭니다.
그렇죠.
골! 저렇게 차면 돼요.
박지성 잘했어요.
저렇게 차면 돼요.
자, 골 넣고 손 한번 드세요.
네.
그래야만 들어야 됩니다.
<laughs>
상대팀에게 부담을 줄 수 있는 거죠.
저렇게 쉽게 차네요. 이렇게 쉬운 것을 왜들 못하나 그런 표정의 박지성.
네. 이운재 선수
21살의 나이에 담담하게 마무리 짓고 다시 동료와 어깨 동무합니다.
A매치 36경기에 36골을 허용한 이운재 하나 정도 막아줬으면 좋겠어요.
바라, 네. 바라가 차죠?
바라하.
네. 아, 반대편으로 나란히 두 골 다 성공을 시켰습니다.
설기현 선수가 나갑니다.
설기현이 갑니다. 뚝심 좋은 설기현, 유럽에서 배운 기량을 여기서 쏟아냈으면 좋겠습니다. 설기현 선수가 또 이 듬직하죠? 성격이.
네.
강원도 산하의 뚝심을 발휘해 주길 바랍니다.
여기서는 심장 싸움입니다.
네, 그러군요.
강릉에서 오늘 아침에 보니까 설기현 선수, 이을용 선수 격려하는 그런 분위기를 볼 수 있었는데요.
자, 다 갔습니다.
그렇죠. 설기현 잘했어요.
골! 골 됐습니다.
세 번째 킥 잘했어요.
네, 설기현 계속 골로 이어집니다.
설기현. 이제 좀 부담이 느껴질 텐데요.
일단 고비를 넘겼어요. 자, 이번에 이운재가 하나 막아주길 바랍니다.
엔리케 선수인지 지금 중계석에서는 등남바를 확인할 수가 없기 때문에 자, 누군가요?
네네.
등남바가 확인이 안 되는데요.
엔리케 같아요.
자, 몇 번입니까? 엔리케가 아닌 것 같고요.
멘디 19번이군요.
19번 사비 교체로 들어온 선수죠.
사비. 네.
아, 이게 천장을 파고드네요.
저는 올라갈 줄 알았어요.
잔인할 정도로 말이죠. 양팀이 안정환 선수가 나옵니다.
보물소리 좀 컸잖아요. 네.
그렇죠. 천장에 가서 꽂히는 상황이 됐는데요.
안정환 월드컵에 두 골이나 기록했는 안정환이.
지난번 페널티킥에 실축을 했던 기염이 있는데 그래도 히딩크 감독은 또 박항서 코치는 믿고 안정환 선수에게 네 번째 키커에 책임을 맡겼습니다.
네. 신뢰를 보내죠. 그동안 할 일 다 했어요. 강하게 차줬으면 좋겠어요. 안정환.
그렇죠.
골! 제대로 찼어요.
가운데로 말이죠.
네네.
아주 대담하게 말이죠.
네.
안정환 화이팅!
자, 여기서 이운재가 맞고 그리고 하나가 마무리 지면은 이깁니다.
화이팅! 좋아요. 안정환. 네.
국민 여러분들은요, 저 승부차기 하는 심정을 모릅니다.
네. 몰라요, 몰라요.
나갈 때 말이죠, 눈앞에 깜깜해요.
네.
정말 시험 보는 거, 대학 입시 보는 거 10배 100배 정말 힘든 그런 압박을 받으면서 선수들이 나가서 차는 겁니다.
이런 경험을 통해서 성장하는 축구선수 사윗감으로는 왔다 이럴 때요.
네, 그렇죠.
네, 듬직합니다. 이런 고비를 넘긴 사나이들의 모습입니다. 우리가 4번 성공.
코너킥인가요?
자, 이운재 주춤주춤 막았습니다.
막았어요! 이운재!
막았어요. 이운재가 막았습니다.
잘했어요, 이운재!
우리가 넣으면 이깁니다.
우리 국민의 정성이 이운재 선수에게 전달이 됐다는 생각인데요.
홍명보가 나옵니다. 홍명보.
마지막 홍명보 선수 네 번째 키커 홍명보, 이 킥을 넣고 상대가 넣질 못하면
홍명보 화이팅! 홍명보 또 계속됩니다.
네, 넣으면은 승부가 결정이 나고요.
홍명보가 못 넣어도 계속돼요. 넣으면 이깁니다. 넣으면 끝나고 못 넣으면 계속됩니다.
안정환 선수가 넣었기 때문에 지금 홍명보 선수가 나오면 4대3으로 말이죠.
네. 홍명보가 넣으면 끝납니다. 네.
경기는 끝납니다.
자, 골!
골! 골! 골! 홍명보!
한국이 4강에 진출했습니다.
홍명보 4강 갔습니다. 4강 한국 축구 월드컵의 4강 고지에 올라갔어요.
아, 기적 같습니다. 아, 이럴 수가!
정말 대한민국
한국이 4강에 올라갔습니다.
만세입니다. 대한민국 축구 4강에 올라갔어요.
아, 무등산이 내려본다 그러지 않았어요?
민주화의 성지 빛고을 광주에서 한국 축구는 정말 또 새로운 역사를 쓰는 기쁨의 순간입니다.
네. 우리는 결승까지 갑니다. 독일을 격파하고 요코하마에 갑니다. 아. 안정환이 받습니다. 두 사람 틈 사이 뒤로 빼려는데 설기현 가세 뒤로 빼고 앞으로 걷어차고 안정환 못 맞고 튕긴 볼 박지성 따라가고요. 송종구 가슴으로 치고 들어갑니다. 주춤주춤 밀려 넘어진 프리킥 각도 좋아요.
네, 파울이죠.
각도 거리 좋습니다.
네.
자, 이제 전반전 10분이 채 안 됐는데 한 골 동점 넣어놓고 좀 편안히 시작했으면 좋겠어요. 자, 신경전 펼치는 터키의 케리모글루.
헤딩력 있는 이민성 선수까지 공격에 가담을 하는 상황이 되고 있죠.
네.
설기현, 안정환.
지금
지금 이천수와 이을용 이런 선수들이 의논을 하고 있는데요. 왼발로 감아차는 거와 반대편으로 오픈시켜주는 두 가지 상황을 설정할 수 있겠죠.
뒤쪽에 안정환이 버티고 있고요.
네.
자, 어디로 갈까요? 아, 직접 차네요.
이을용 골! 이을용 골이에요.
동점입니다.
이을용 선수 왼발 윗브로스로 말이죠.
이렇게 하면 됩니다. 네.
기가 막히게 감아찼습니다.
이렇게 하면 되는 거예요. 두 골 넣으면 이겨요.
이을용 멋진 골이에요.
멋진 동점골.
이을용.
홍명보 선수가 홀가분하겠습니다. 이을용의 골.
아, 기가 막힌 이을용 선수의 왼발 엄지발가락 쪽에 말이죠.
네, 한국 축구의 위용이 여기서 나타납니다.
제대로 걸렸어요. 이을용 골키퍼나 상대 수비는요.
네.
이을용 선수가
하하하.
잠시 멈칫했다가 들어가면서 때렸기 때문에 골키퍼는 꼼짝 못하고 손도 못 쓰고 포스트와 크로스바가 만나는 기역자 부분, 모서리 부분에 가서 꽂혔어요.
보세요. 이을용. 네. 튕겨 들어갔군요. 네. 모서리. 1대1 페널티 지역으로 들어간다. 이천수. 이제 다시 활발하게 시작합니다. 꺾어치고 이천수 뒤로 빼줬어요. 이영표까지 오기 전에 가로챕니다. 자, 박지성. 어드밴티지를 적용해야죠. 끊으면 안 돼요. 유상철. 좋습니다. 송종국. 자, 차두리가 감아 돌아오고 안정환과 차두리 자, 슛! 골!
아! 송종국!
한 골 만에 3대1보다는 3대2가 훨씬 체면이 났습니다.
골이에요. 송종국! 송종국 기가 막힌 지능적인 슈팅이었거든요.
시간이 없군요. 시간이 없어요. 네, 송종국.
줄 줄 알고 골키퍼가 위치를 다소 어설프게 잡은 것을 읽고 송종국 선수가 기습적으로 슈팅을 해서 두 번째 골을 뽑아내고 있습니다.
네, 3대2 한 골 1초가 아쉽습니다. 시간이 아쉬워요. 시간이 멈출 순 없나요? 인저리 타임.
7경기 모든 경기에 출전하고 있는 송종국 선수, 참 대단한 그런 체력이지요.
네, 송종국 참 그렇습니다. 다시 측면으로 벌렸고, 자,
자, 시간이 없어요.
휘슬과 동시에 한 골도 넣을 수 있습니다. 안정환 젖히고, 자, 웬만하면 때리자고요. 튕겨 나옵니다. 이민성이 벌려줬습니다. 측면으로 김태영.
자, 중앙 쪽으로 올려주고요. 그렇죠. 아, 경기 끝나네요.
마무리 짓습니다.